민수기 6장 22절에서부터 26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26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여러분, 우리 찬송 있죠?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우리 찬송 한번 펴보실래요? 찬송 펴보시면 1절 한번 보십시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여러분, 그러고 싶으십니까? 예, 우리 함께 이 찬송 한번 1절만 반주 없이 무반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교 끝날 때 우리 함께 반주로 신나게 한번 불러보고 우리 1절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가니 가면 낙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예. 제가 왜 이 찬송이 생각났냐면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 찬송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어렸을 때입니다. 근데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우리 장현석 장로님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설악산 케이블카가 언제 생겼습니까? 그게 언제 생겼습니까? 굉장히 오래전이죠? 저 초등학생 때 생긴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렸을 때 생긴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쭉 읽고 묵상을 하는데 어린 시절에 제가 우리 형제가 네 형제거든요. 부모님, 아버님, 어머님하고 같이 이 설악산에 온, 그리고 설악산을 지나서 낙산 해수욕장에 온 기억이 아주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머리는 좋은 것 같진 않지만 묵상하다 보니까 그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제가 아직까지 느꼈던 그 감정은 뭐냐면 엄청나게 무거운 배낭을 메고 이 설악산 내설악에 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내설악 우리 원통 입구에 보면 큰 설악산 입구에 대한 그 바위 뭐 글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잘 모르시는군요. 이게 있는데 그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타고 왔습니다. 그때는 차가 없어가지고 승용차가 저희 <laughs> 아버지가 없으셔가지고 그때 버스를 타고 원통 터미널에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걸어 또 거기서 버스를 타서 이 설악산을 간 걸로 기억을 합니다. 설악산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또 그 다음에 낙산해수욕장 가가지고 6명 좁은 그 6인용 텐트에 6명이 그냥 바글바글 들어앉아가지고 밥해 먹고 그리고 해수욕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생겨나더라고요. 나타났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어디로 가자는 얘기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아버지가 가자 그러니까 버스 타고 내려보니 설악산이었고, 케이블카 타라 그랬더니만 케이블카 타고 또 어디 갔더니만 낙산 해수욕장이었고, 그래서 낙산 해수욕장에서 열심히 해수욕하고 아버지가 가자 그러니까 집에 돌아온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를 생각해보면 너무너무나 그 버스 많이 타고 이동한다고 힘들었지만, 지금 보면 그때로 또 돌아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언제 형제들이 이제 4명이 다 모여가지고 그 큰 배낭 메고 설악산 오르고 해수욕장 가서 진탕 한번 해수욕하면서 재밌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지, 이 부모님 모시고 이래 그럴 날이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이 생각을 하는데, 그때를 생각해 보면 참 재미있고 행복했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가졌던 그런 추억과 기쁨이 있어서 그런지 아이들과 같이 해수욕을 하러 갈 때가 참 많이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캠핑도 한번 했었습니다. 해수욕 가고 캠핑하고 그랬는데 아이들 입에서 나오는 얘기는 잠자리가 불편하다, 먹을 것이 이게 뭐냐, 아이들이 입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아버지 어머니에게 아이고 이 좁은 텐트에서 어떻게 6명이 자냐고 그러고, 그리고 이 무거운 배낭을 어떻게 짊어지고 설악산에 오느냐고 그러고, 아마 저도 그런 불평과 불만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다 그런데 불만이고 불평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가족들과 함께했던 시간이 정말로 기쁨의 시간이었고 행복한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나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런 기쁨과 그런 추억의 마음을 이 가슴속에 간직해 두면 좋겠다, 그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는 어떤 분이십니까? 멀리 계신 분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어머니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여성 신학자들은 하나님 어머니라 불러야 된다 그래요. 뭐 어머니라고 부르든 아버지라고 부르든 하나님께서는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늘 우리와 가까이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리 가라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면 저리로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무작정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 60만 명 이상 되는 장정들만 60만 명 이상이 되고 그 모든 가족들 다 따져보면 수백만 명이 되는 사람들 다 이끌어내셨어요. 무작정 모세를 따라 광야로 나오도록 하셨습니다. 광야로 나오도록 하신 다음에 그에 대한 모든 계획은 하나님만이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실 때 그 길을 따라서, 기둥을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광야에서 이동을 하였습니다. 그때가 너무나 좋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광야에서의 시간, 이 40년 동안 시간에 그들이 과연 무엇이 좋았을까요? 첫 번째로는 자유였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노예였습니까? 노예가 아니었습니까? 광야에서 시간은 노예에서 완전히 벗어난 해방된 백성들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자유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좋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끼리만 함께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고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가면 가장 먼저 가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한국 식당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가장 먼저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한국 식당을 먼저 갈까요? 한국 식당에 가면 마음속에 그 정서적으로 평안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곳에 가면 꼭 누가 있습니까? 나와 비슷하게 생긴 한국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김치찌개 한 숟가락 떠먹어 보십시오. 얼마나 그것이 달콤하고 맛있겠습니까? 한국인들만이 가질 수 있는 정서를 그 가운데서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광야에서 인도함을 받았을 때 가장 기뻤던 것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모여있는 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함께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우리에게는 참으로 큰 기쁨이고 큰 행복임을 여러분 늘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세 번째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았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늘 함께 하였기 때문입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 하였던 시간이었기에 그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고요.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함께 하였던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만큼은 정말로 평안과 기쁨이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노숙인 예배를 처음 섬길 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그 노숙인들을 통해서 이 경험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이 노숙인들은 뭡니까? 집이 있습니까? 자기 거할 처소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노숙인들 중에서 상당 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이제 정부에서 또 지자체에서 제공한 이 거처할 곳이 있는 분들도 있지만 진짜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없는 분들은 특징이 뭐냐면 일단은 꾀죄죄한 것이 있어요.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큰 배낭 같은 것을 꼭 갖고 다닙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대부분 다 거처가 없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자기 자리가 있더라고요. 이 노숙인들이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뺏기면 어떻게 될까요? 큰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왜 좋은 자리냐? 자기가 그래도 불편하지만 다리를 뻗고 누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의 쟁탈전도 대단하다 그래요. 또 노숙인 예배를 섬길 때 그분들에게 가장 섬기면서 애를 쓰고 우리가 신경 썼던 부분 중에 하나는 그분들이 맛있는 식사 한 끼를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진짜 평안을 얻을 수 있거든요. 밥 한 끼 제대로 먹을 수 없는 그런 분들에게 아주 정성스럽게 대접한 밥 한 끼를 제공해 드리는 것이 그들에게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되었고, 그리고 그 시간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신 곳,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곳은 참으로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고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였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이 어디든지 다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시간이 40년 동안의 그 광야에서 시간이 너무나 좋고 즐거웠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40년의 세월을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집은 없었지만 하나님과 함께하였던 광야의 시간을 모두 그들이 견뎌낼 수 있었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진정한 평안과 안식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과 평안하고 함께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반드시 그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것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민수기 6장 24절에서부터 26절까지 말씀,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탈출을 과감하게 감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민수기 6장 24절 말씀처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지켜주겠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이 없었다면, 만약 그들은 과감하게, 만약 그것이 없었다면 절대로 광야로 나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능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 10가지 재앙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10가지 재앙 중에서 처음에 피 재앙과 개구리 재앙, 이 재앙, 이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이 재앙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 애굽의 술사들이 피재앙과 개구리를 불러내는 재앙까지는 그들이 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가 온 세상에 퍼지는 그 재앙은 애굽의 술사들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 애굽의 술사들이 할 수 없었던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경험했던 재앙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재앙에서부터 마지막 10번째 재앙까지, 특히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하나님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바른 집에만 장자의 죽음이라는 큰 재앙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바르지 않았다면 분명히 그 집에서도 큰 재앙이 임했을 것입니다.
이 권능은 참으로 다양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애굽 백성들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10가지 재앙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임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과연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다양한 경험들을 했을 거예요. 두려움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였던 재앙도 있었지만 임하지 않았던 재앙도 있었거든요. 바로 옆 동네에 있는 애굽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봤고 그들이 고통받았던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애굽을 탈출하겠다는 과감한 실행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신앙생활 가운데 이것을 경험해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복 주심을 믿는 자에게 우리에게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임하십니까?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임합니다. 신비롭고 놀랍게 임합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우연이라고 말하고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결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 주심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 주심을 늘 기대하고 소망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은혜 베푸시고 평강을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백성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은혜와 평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가 아닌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삼게 하셨고 이 아론을 통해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셨습니다. 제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매일 아침에 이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올 때 맨 마지막에 선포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 민수기 6장 24절에서부터 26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매 예배 때마다 제사 때마다 선포되었던 말씀이었습니다.
어떻게 선포했는지도 저도 잘 모릅니다. 아마 목사님들이 두 손을 들어서 이 성도들에게 축복 기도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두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대언하여서 축복했었는지 모릅니다. 아니면 전쟁 가운데서 모세가 높은 산 위에 올라서 이 아론과 훌의 두 손을 붙들고 그가 중보기도하였던 그 모습 그대로 축복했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예배 때마다, 제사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백성들 가운데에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선포된 말씀이 누구의 말씀입니까? 아론의 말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론을 통해서 대언토록 하신 것이고, 그 말씀이 백성들 심령 가운데에 깊이 매일같이 예배하는 가운데, 제사하는 가운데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축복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베풀어 주셨다고요? 은혜와 평강을 이 백성들 가운데 내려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를 나올 때 반드시 시간을 지키셔야 됩니다. 첫 시간에서부터 끝나는 그 예배의 시간까지 우리는 꼭 그 자리에 지켜서 하나님께서 나를 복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마지막까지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반드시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인지 아세요? 꼭 목사님 설교할 때 들어갔다 설교 끝날 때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 첫 시간에서부터 마지막 그 시간 목사님을 통해서 축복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선포되는 그때까지 그 예배를 끝까지 지키고 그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반드시 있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예배의 자리를 떠날 때 반드시 여러분 가운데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디든지 우리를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겁이 날까요? 안 날까요? 분명히 겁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늘 믿음으로 승리하시며 또 한 주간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